탄산도 카페인도 색소도 없다. 그래서 있다. 우리 몸에 대한 의리! 전통의 맛이 담긴 항아리. 그래, 신토불이. 회의할 땐 다같이 238 미우리. 놀랍지 않나? 비락식혜에는 컵도 있지. 아메리카노 대신에 몸에 대한 의리. 엄마, 아빠, 동생도 의리. 의리집 의리음료. 마무리. 나는 이것으로 팔도의 의리를 지켰다. 광고주는 갑, 나는 의리니까. 의리의 건강과 몸에 대한 의리. 의리. 의리.